안녕하세요. 뮤직웨이브 색소폰 교육 방송입니다. 금일 강의는 조용필의 노래 돌아와요 부산항에 연주기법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주기법 강의에는 기본적인 비브라토, bending, 드롭, 꾸밈음, 아티큘레이션, 애드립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초급자나 고급자나 모든 분들께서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강의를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악보를 보시면 네 마디씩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악보에는 어떻게 연주하라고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연주자들은 이거를, 색소폰 연주자들은 그거를 해석해서 연주할 수 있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꼭지점 부분은 bending 처리를 해주신다고 했죠. 제가 항상 강의를 하지만 꼭지점 부분, 굽히는, 그래서 슬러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라에서 라 시로 가기 위해서는 좀 밋밋할 수 있으니까 라 한 번 더 넣어서 꾸밈음을 한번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그러고 하고 나서 비브라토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동백섬에 여기도 똑같이 bending 해주시고 여기까지는 슬러로 연결, 혀를 대지 않는 겁니다. 슬러라는 건 tonguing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라에서 시에서 도로 갈 때 시를 한번 C를 한번 더 넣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네 마디는 좀 간단하면 심플하게 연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연주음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여기까지 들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봄이 왔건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특별히 없고 비브라토 해주시고 라에서 시로 갈 때, 라에서 시로 갈 때 꾸밈음 C 플랫 라, C 플랫 라를 꾸밈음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솔로 연결되셔야 되고 파미레 2박 3연음입니다. 그래서 파, 미 할 때 스타카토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다 슬러로 할 수도 있지만 중간음을 잡아주고 연주하시면 더 좋고, 그 다음에 미는 비브라토 해주시고요. 보면 이렇게 데드 스팟이라는 것이 8마디나 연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너무 지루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 미, 2, 2, 7 부분에 단순하게 그냥 미, 레, 도, 시 이렇게, 그래서 드롭을 살짝 살짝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데드 스팟 오브리카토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냥 어떻게 보면 폭넓게 생각하면 애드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연주로 연결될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한번 음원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기본적으로 2분음표 이상 비브라토를 하셔야 돼요. 2분음표 이상 비브라토 하신다 생각하시고, 트로트의 비브라토의 특징은 트로트 같은 경우, 모든 노래가 그렇지 않지만 트로트 같은 경우는 한 박 정도는 쉬고 그 다음에 비브라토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첫 박부터 하지 마시고 한 박은 쉬고 한다. 보통 트로트 노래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노래 형제 떠난, 여기도 같은 경우도 꼭지점 부분에 bending 처리해 주시고 여기까지는 슬러 연결해 주시고 여기는 비브라토. 낮은 음 비브라토는 좀 굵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낮은 음은 좀 굵게 하시고 높은 음은 좀 잘게 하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 굵게 비브라토 넣으시고 부산항에 미에서 내려갈 때 파미 파미 꾸밈음, 예, 슬러로 해주시고 여기는 tonguing을 해주시고 이런 식의 슬러 표시가 없는 건 허를 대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비브라토 해주시면 됩니다. 네 마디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 민민미라 시 도시, 여기는 특별하게 할 거 없고 살짝 비브라토 넣어주고 비브라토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articulation 도시라를 묶으시고 시에서 라로 가는 걸 묶으세요. 혀를 이쪽에 대시고 혀를 이쪽에 대는 겁니다. 혀 대는 위치가 달라요. 혀를 다 대는 것도 아니고 혀를 다 안 대는 것도 아니고 혀를 대주시고 여기 도하고 시에 혀를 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반적인 슬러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어요. 슬러로 해주시면 되고 시의 꼭지점 부분이죠. bending 처리해 주시고 bending을 처리하면 반박자 정도가 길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박자 정도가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시가 이 부분이 반박자 정도 더 길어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연주를 들어보는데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데드 스팟 8마디나 쉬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E7에다가 멜로디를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오브리카토 반박자 쉬고 시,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샵까지 가시면 됩니다. 리듬은 이런 리듬입니다. 그냥 순차적으로 스케일이 되는 거예요. 이게 A 마이너 스케일입니다. A minor perfect fifth down 스케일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예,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이 됐죠. 그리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꾸미음 랄랄라 하면 너무 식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랄랄라 하게 되면 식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꾸미음의 중간에 C 플랫, C 플랫, C 플랫을 넣어주는 겁니다. C 플랫, C 플랫을 넣어주세요. 한 곱하기 4번에서 5번 정도 넣으면 돼요. 그렇게 넣어주시면 훨씬 곡이 더 풍성해집니다. 연주 음원 틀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리고 솔, 솔, 솔 여기도 보시면 라에서 드롭 연주해 주시고, 연락선마다 여기도 슬로 해주고 슬로, 여기는 비브라토 연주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네 마디 한번 들어볼게요. 어떻게 연주됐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예, 이런 식으로 연주가 됐죠. 그 다음에 파파, 그 다음 파파 솔, 여기도 보시면 솔 드롭 해주시고 랄라 솔 파 잡아주세요. 솔 파 할 때 잡아주세요. 불러봐도 할 때 잡아줍니다. 짧게 해주신다. 민미레도 연결해 주시고 민미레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시 할 때 정박에 가지면 좀 재미가 없어요. 반박자 쉬고 시를 가세요. 밀고 당기고, 가요는 악보대로 하는 게 아니라 연주자에 따라 밀고 당기는 거야 하셔야 돼요. 당기기도 하고 박자를 당기기도 아니고 박자를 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반박자 쉬고 이렇게 연주하시면 훨씬 연주가 풍성해집니다. 한번 연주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예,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돌아와요 돌아와요 부산항에 보면 이 자체는요, 연주하는 게 이게 오브리카토를 직접 그려놓은 거예요. 반죽에 있는 거를. 예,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근데 이거를 좀 연주하는 거는 조금은 재미가 없어요. 너무 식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식상한 걸 없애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오브리카토를 한번 넣어 드릴게요. 미라시 도 하시고 나서 똑같이 따라 드시면 돼요. A 마이너이기 때문에 여기도 A 마이너거든요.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미 여기를 보시면 미라시 도를 따라하는데 똑같이 따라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듬을 변화합니까? 미, 리듬이 미라 시 도. 그러죠. 미라 시 도 똑같이 앞에 걸 흉내낸 겁니다. 애드립 할 때 이렇게 모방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부산항에 연주하시고 나서 여기도 라, 라레 미파, 라레 미파 리듬이 이렇게 됩니다. 라레, 라레 미. 기존에 악보가 있어서 좀 지저분할 수 있는데 라레 미 파 라레 미 파 이런 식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앞에 거를 리듬만 변화, 앞에 거를 얘를 모방한 겁니다. 얘를 모방한 거예요. 이 애들이 파랗게 그려진 거는요. 들어보시면 좀 감이 오실 거예요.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거기까지 네 마디. 네, 여기 하실 때는 여기는 이제 다 왔습니다. 드롭, 따, 파, 미, 미, 도, 시, 토, 시, 라, 스타카토 짧게 하시고 시를 bending하면서 반박자 정도 길게 하고 나서 라로 이동하셔야 됩니다. 바로 정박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반박자 정도 쉬고 라로 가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이 시가 얘가 좀 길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연주음을 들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정리하자면 드롭, 아니, bending, 비브라토, 꾸미음 같은 부분들을 신경 쓰셔야 되고, 꾸미음 이런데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애드립, 오브리카토 신경 쓰시고요. 꾸미음, 그리고 이제 이런 오브리카토가 되셔야 돼요. 한번 연주 한번 음원 한번 쭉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렇죠? 비브라토, 꾸미음, 비브라토, 오브리카토, bending, 비브라토, 꾸미음, 비브라토, bending하고 비브라토, 오브리카토, 꾸미음, 비브라토, 아티큘레이션, 반박자 쉬고 나가기, 오브리가토, 애드립. 네. 정리하자면 이렇게 이런 연주기법들, bending이라든지 드롭이라든지 비브라토, 스타카토, 그리고 오브리카토 그런 것들을 소스를 치셔야 돼요. 소스를 하지 않으면 연주가 식상할 수 있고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연주 기법 강의를 들으시고 차근차근 연습하셔서 모든 분들께서 돌아와요 부산항을 잘 연주하시기 바랍니다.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 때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